강조할 때 제스처 많이 썼죠. 하지만 강조를 안 하는 순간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 지금 저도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발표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손을 어쩔 줄 몰라서 몸을 베베 꼬는 분도 계시고요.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막 스트레칭 하는 것처럼 운동하는 분들도 계셨어요. 각자가 다 다양한 제스처 동작들이 있는데요. 특히나 우리가 강조하지 않을 때, 제스처를 안 할 때도 제스처는 필요합니다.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손을 세모 모양으로 하긴 하는데요. 이건 제가 아나운서 할 때 많이 연습했던 동작들이고요. 실제로 지금도 방송 틀잖아요. 교양 프로그램이나 아침 방송 이런 거 틀면 서서 하는 아나운서 진행자분들이 다양한 손동작을 많이 합니다. 그걸 통해서 여러분은 배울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손 모양을 세모를 바닥으로 향한 채 두고서 있습니다. 그럼 뭔가 조금 편안해 보이죠? 또 하나, 이 자세는 가장 많이 할 거예요. 특히 사진 찍을 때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진 찍으시잖아요. 이때 중요한 점은 손을 느슨하게 잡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꽉 잡잖아요. 그러면 되게 긴장한 사람 같이 보이죠? 그러지 말고요. 느슨하게. 잡은 듯 안 잡은 듯. 그럼 이건 이렇게 엄지손가락만 살짝 얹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고정이 되죠? 대신 중요한 건 팔에 힘을 줘야 합니다. 이 팔뚝에 힘 주는 게 아니고요. 윗팔뚝에 힘을 줘서 지탱을 잘 해야 돼요. 그래야지 흔들리지 않죠. 안 그러면 이렇게 막 들뜨기도 해요. 그러지 않도록 이쪽 윗팔뚝에 힘을 주시고요. 딱 손을 해놓는 겁니다. 깍지 껴셔도 돼요. 이때도 중요한 거, 꽉 잡으면 너무 간절해 보이죠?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느슨하게 살짝 풀어놓고 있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아래를 향해도 됩니다. 그럼 마치 손 안에 야구공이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죠? 또는 아예 내려놔도 돼요. 차렷 자세 해도 괜찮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차렷 자세 해도 괜찮을까 생각하시는데요. 상관없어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고요. 제스처 할 때 이렇게 벌려도 자연스럽습니다. 또 하나는 한 팔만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자연스럽죠? 상관없어요. 어떤 팔이든. 중요한 건 자연스러운 게 가장 좋습니다. 대신 여러분, 다양한 동작들을 해야 합니다. 제스처는 너무 많으면 불필요하고 남발되면 보기가 안 좋을 수 있거든요. 산만하니까요. 하지만 적절한 제스처는 좋습니다. 그러니까요, 제스처를 안 할 때의 제스처마저도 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까 연구해 보시면 좋겠어요.